앞에 앞에. 영희가 볼.
이렇게 나와서 돌릴 줄 알고 꾸준히
좋아 좋아. 왜 돌,
그게 제일
괜찮아 괜찮아 천천히. 형 밖으로. 다시 형 올라야지.
후, 까비.
아, 다행이야. 아, 다행이야.
오케이.
수비.
하이.
아, 아까 그걸 넣네. 어? 아, 그래도 그거는 못 넣을 것 같았는데.
아, 까비.
야, 내가 그때 그거 슛 내 손이 어디까지 보였냐?
그러니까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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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판에 그 있잖아. 너가 이제 딱 나랑 둘이 아이소를 할 때 슛 쏜 거.
네. 그러니까 막 싸가지고 들어간 거.
내가 딱 쏠 때 내가 딱 손을 뻗잖아.
네.
어디까지 보였어?
그 넣은 거야, 제가?
어.
안 보였어요.
아, 까비.
너무 진짜.
야, 거의 공 다 할랑 말랑했지.
아니야.
줘요.
아니야? 한 평? 야, 한 평이면 다 할랑 말랑이지.
한 병이면 안 갖는 거죠. 한 병이면 막 그런데.
이거는 왜냐면 찍을 생각이 없는데 방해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여야 되거든.
근데 제가 슛 타이밍을 좀 빨리 가져가가지고 사실 안 들어갈 거라 생각했는데 들어갔어요.
어.
거의 손에서 빠지다시피 들어갔거든요.
그지? 나도 나 딱 막았을 때 요건 안 들어간다.
거의 손에서 빠지다시피 들어갔는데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.
야, 저게 농구야. 씨름이야, 이거 뭐야. 정민이 이제 간간히 오, 오펜스 불러야 되지 않겠냐? 이제 가끔 이렇게 하는 거 있어.
아 이거 불
습관적으로 이거 있어. 이거 불러줘야 되겠어. 상훈아 좋았어.
몇 개 불리더라고요 제가.
사람이 더 이상 뭐 사람 아닌 것 같아.
십.
진아야. 약간 정민이의 자아를 찾아줘야 돼. 내가 험해지고 있어 얘가.
오, 수비 좋은데?
음료수 없네. 여기 너네 마셔. 야, 이 친구는 왜 자꾸 찍어?
저 이제 훈련
저희 이제 훈련 영상 예?
이거 부조리야? 쟤만 찍어.
아니 돌아가면서 하는 거 아니에요?
약간 부조리 같은데? 팔 겁나 아플 것 같아. 내가, 내가 쉴 때마다 보면 얘야.
아, 형 돌아가면서 하고 있어.
아니, 저 쉬었어요.
그래?
네.
근데 형 근데 삼각대 삼각대 있잖아.
아, 형 돌아가면서 찍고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삼각대가 안 좋아가지고 제가 아까 찍어봤는데 진동 진동 너무 줘요.
한 번, 한 번만, 한 번만 닦고. 야.
나 손 준비하고 돌리는데
아, 이거 뭐, 이거 완전 부조리인데, 이거?
야, 내 걸로 같이 씨.
그지, 이거 부조리 맞지, 이거?
야, 저건 살짝, 저건 살짝.
이거 완- 완전 이거 야 이거 신고해.
괜찮으셔?
가천대 비리 막 이러면서 신고해버려. 야, 안 뺏겼어.
야, 왜 네가 왜
턴오버.
오.
이렇게?
가드 피하지 말라고. 몸으로 막아.
성욱이 볼, 성욱이 볼. 명인.
저기 있었어.
아니 아니야, 배시경 봐, 배시경.
와. 어이? 어이? 어이?
어. 아우, 쉣!
아!
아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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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.
와.
여기.
야, 너 이렇게 잘 뛰어.
그러는데.
써라. 야, 그걸 L L I 그걸 페이크를 줘?
너무 가짜 가짜 같은 리액션 찰지다.
아.
조성우! 멋있다.
어, 검색이 지고 있네?
아싸 못 뛴다.
이거 정민이가 못해서 지는 거야, 이거.
성경 볼, 성경 볼. 아니 아니, 영이 많아,
님 아까 졌는데 두 번 뛰지 않았어?
저는 이제 몰라.
그러니까 손사성 이번 게임.
오.
제 경기 나가.
너무 유리한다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왜?
어, 미끄러졌어, 미끄러졌어. 어, 왜 바꿔 미끄러졌어?
바꿀까?
네? 아, 나 못 뛸 것 같아.
바꿀까? 어, 그래? 아, 어떡하지? 나 뛰어야 되나?
저희 편이 다섯 명이나 기다리고 있는데.
형 괜찮으세요?
아, 우리 누구 아, 잠깐만.
아, 기철이 형 팀, 기철이 형 팀. 아, 들어가, 들어가, 어, 들어가.
아, 준호 형, 아, 영민.
오우씨.
아, 네.
Go go.
잘하겠습니다.
괜찮으세요? 어, 미끄러. 저기서 미끄러, 미끄러 미끄러.
뒤만, 뒤만, 뒤만. 아, 땡겨.
오.
오!
그런 얘기 달라져. 그런 병신 아니잖아. 못 먹어도 골을
어우, 깜짝이야.
괜찮으세요?
좀 누워 계세요.
고마워. 아, 재밌겠다.
아, 아깝다.
뺏어갔어. 존나 비비적 진짜.
야, 뭔가 뭔가 되게 아기자기하게 잘하네.
아니 그냥 올라가면 될 걸. 비비적 비비적 이러고 올라가.
아, 이거 정민이한테 주면 골인데.
정민이 형 오늘 안 나오시던데요?
정민이, 아우. 줘, 정민이를 줘.
쉽게 안 들어가요, 지금. 창호 보면서 내려와, 보면서.
아, 창호 빈신지. 아!
이거는 잘한 거 아니에요?
오! 어?
야, 명현아, 너 하나도 안 보여. 너 다음에 뛰냐?
네.
다음 경기냐? 아니면 다다음 경기?
다음 경기일걸?
다음 경기.
오봐, 잘하잖아.
오늘 안 좋아해.
오늘 그 뱅크가 하도 말안 돼서.
어, 뱅크가 말을 안 해.
포메가 안 좋다, 포메.
이거 망한 거야.
포메가 안 좋아.
조성욱이 드리블 치고 들어가면 이미 망한 거야.
드리블링 맞아.
이렇게 죽은 돌파고.
야, 잘하는데?
죽은 거 살리면 에이스.
어? 죽은 거 살리면 에이스. 죽은 걸 살려내면 거기서부터 에이스.
야, 우리도, 야, 포워드 세 명 그냥 들어가서 둘이 삼 점 쏘면 되지 않냐? 우리가 더 깔 것 같은데, 우리가?
아유, 정민이 상황이 진짜 너무 웃긴 거 같아.
몇 대 몇이야?
팔 대 십 대요.
우리가 십 점이지?
응.
아니, 이거 끝나니까
이거 오늘 이기고 지는 거 상관없이 두 번씩 돌아 그냥.
아, 그래? 아니, 그래도 게임은
창호요?
너무 뚫는다.
끝이야?
응. 시간이 끝나면.